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나오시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곧바로 시몬과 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온 고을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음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오늘 들은 그 마르코 복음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의 이 하루, 하루를 우리가 엿볼 수 있죠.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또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 기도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루를 외딴 곳으로 가서 기도하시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어, 그 하루라는 시간 동안에 당신께 다가오는 많은 이들에게 어, 앓는 병은 고쳐주고 또 어, 마귀로 시달리는 이들은 또 마귀를 쫓아주고 또 어, 말씀을 또 선포하시고, 그 말 그대로 예수님의 하루는 너무나 바쁜 하루를 이렇게 보내신 것으로 오늘 우리는 이 복음서를 통해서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결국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또 예수님께서는 그 갈릴레아 회당에서, 나자렛 회당에서 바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통해서 이 말씀이 이 자리에서 이루어졌다 그랬어요. 우리가 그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도 보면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수도회를 창립하신 그 빈센트 팔로티 성인은 예수님의 여러 가지 그, 어, 모습 가운데, 어, 예수님을 성부의 사도라고, 어, 해서, 어, 특별히 세례를 받은 이들, 또 하느님의 백성들이 사도로서의 삶을 살도록, 어, 또 이렇게 종용하고 그것을 이렇게 가르치셨죠. 예수님의 어떤 삶, 결국 성부의 사도로서의 삶이라는 것이 바로 그 마르코 복음 그 일 장 삼십팔 절에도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랬어요. 그 전에 머물러 있는 곳에서 떠나서 이 고을에 와서 또 복음을 전하고 여러 가지, 어, 예수님이 활동을 하셨는데 결국, 어, 떠나온 것을 되짚어 보면은 결국 어디서 떠나신 거예요? 예? 성부로부터 떠나신 거잖아요. 그죠? 예? 성부와 일치되신 삼위일체 하느님이 때가 되어서 뭐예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분명히 자신이 이곳에 머무르는 목적이 분명히, 예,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뭐 하루에 무엇을 해야지 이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떠나온 곳, 그리고 보내신 분에 의해서 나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오늘이라는 이 시간을, 어, 보내셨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예수님이 성부의 사도로서의 이 하루의 삶과 나의 삶을 한번 이렇게 견주어 보자면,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어, 외딴 곳으로 기도하신 그 예수님과 같이 나는 하루의, 어, 시작을 기도로서 시작하는가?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
어떤 일을 하기 전에 하는 이 기도가 내가 원하는 거 구하는 그 기도였을까? 아니면 오늘 하루 동안 아버지의 뜻이 어떻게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한 하나님 안에 머물러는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었을까? 거기, 거기로부터 뭐예요? 힘을 얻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자칫 기도라는 것은 내 원하는 거 구하는 그 시간이 기도 시간이라고 하나의 일부분의 그냥 기도라는 정의를 내리는데, 뭔가 구하고 청하고 두드리는 거, 그것을 기도로 생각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그 하루의 시작 속에서 그 기도는 바로 오늘 하루도 뭐예요? 바로 떠나온 곳, 바로 보내신 분의 뜻을 어떻게든지 내가 알아듣고 또 이것을 실행하는, 뜻을 이루는 그 기도가 아니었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뭐겠어요? 하느님과 또 함께 하시는 그 성령과 일치하는 그 기도를 바치셨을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뭡니까? 하루를 사는 원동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우리 힘을 얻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 원동력을 바로 이 기도를 통해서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바쁜 채 한다고 해서 뭐예요? 기도도 그냥 건너뛰죠. 예? 음? 그러니까 힘도, 힘이 차이지 않는 상태 속에서 어, 하루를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요? 오전에는 어떻게든지 좀 여력이 남아서 하지만 오후 되고 이러면 뭐겠습니까? 예? 어, 힘이 이제 완전 빠지는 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뭐 부딪히면은 자기가 원치 않았던 말도 튀어나오고 이상한 행동도 하게 되잖아요. 그것이 결국에는 내 안에 가득 차야 될 그, 어, 그 무엇. 우리는 신앙인이기 때문에 은총이라는 거 눈에 보이지 않죠? 뭐 축복을 내려서 축복이 내리는 게 보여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왜 그래요? 그것은 우리 영이 은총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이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내 이성적인 그 기도보다는 내 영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들어올리는 거예요. 은총을 내려달라고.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는 은총이 결국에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열고 하나님께 온전히 봉헌드리면서 그 은총이 채워진 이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하루를 지낼 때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오늘 하루를 사는 것 같지만 오늘 하루를 주님께서 살아주신다는 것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순간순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은총을 받았고 은총이 내 안에 머물러 있으면은 그 은총으로 인해서 뭐예요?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상황 속에 내가 노출이 됐을 때도 내가 머물러 있지만, 나라는 이 존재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만 그 자리에 나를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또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의 삶은 우리가 닮아야 될 오롯한 모델, 모델링이에요. 뭐 어떤 다른 것을 따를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삶, 그 존재가 어떤 존재 양식으로 움직이시고 생각하시고 행하시는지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그대로 살아, 살아가야 되라고, 살아가라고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의 그 하루의 삶, 이것 속에서 우리는 다시금 이 기도의 어, 본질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활동을 하려면은, 일을 하려면 뭐예요? 먼저 기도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로서 우리는 다시금 뭐예요? 하나님 뜻에 온전히 우리 자신을 봉헌해 드려야 돼요. 그리고 나를 움직이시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어떤 인간 간의 그 이웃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오늘 예수님께서 그 어떤 하루의 삶을 보면 오늘 히브리서에는 이렇게 했어요. 그분께서는 모든 점에서 형제들과 같아지셔야 하셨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신이신데 우리의 그 육을 취하셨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교육을 할 때 눈높이 교육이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하느님이 인간의 그 눈높이에 그대로 자신을 낮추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나타난 그 자리는 뭐겠어요? 그들이 알아보든 못, 못 알아보든 그들 가운데 누가 있어요? 하느님이 계신 거예요. 예? 예수님이 오늘 그 마귀들에게 뭐라 했어요? 마귀들에게 나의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가 그 회당에서 마귀 들린 사람이 그 예수의 정체를 알잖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은 뭡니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기보다는 아버지의 뜻을 먼저 행하는 것이 더 우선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기도로서 무장하지 않으면은, 기도를 건너뛰면은 일을 할 때 누구를 자꾸 의식하는 거예요? 나를 의식해요.
이게 아주 내가 기도로서 시작했는지 안 했는지 거기에 대한 분명한 어, 식별의 기준이 돼요. 내가 자꾸 움직이려고 그래요. 그러면 뭐예요? 일의 주체가 나인 줄 알아요. 예? 그래서 어떤 봉사를 한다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자꾸 드러내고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인정 안 해주고 그러면 뭐예요? 화가 나요. 어떤 때는 또 그거로 해가지고 분쟁이 일어나요. 그게 왜 그래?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첫 단추부터 잘못되니까 그 과정 속에서도 그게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바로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바로 그 아들을 통해서 뭐예요? 그 자리에서 그 백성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뭐예요? 예수님은 눈높이로 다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한테는 왜 기도를 하는데 왜 안 들어주시느냐? 그거는 예수님은 낮으신데 자기 눈이 높은 거예요. 이걸 잘 구분을 잘해야 돼요. 하나님은 눈높이로 나를 맞추려고 내려오셨는데 내가 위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만, 눈이 안 맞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의 육을 취하셔서 장, 당신을 낮추셨으면은 그분의 눈높이에 우리를 낮추려면은 우리도 낮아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자비를 베푸소서라는 그 기도는 일단 어떤, 어떤 자세에 대해 낮춰야죠. 목에 힘이 들어가고 어깨 뻣뻣하면서 자비를 베푸소서 이래요? 아니죠. 머리를 숙이고 어? 부서지고 낮추인 마음으로 자비를 베푸소서 할 때 바로 그 낮추인 그 눈을 누가 보셔요? 낮추신 분이 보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면서 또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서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금 마음에 담자면 우리는 뭡니까? 내가 머무르는 자리, 익숙한 자리, 내가 했던 어떤 패턴들, 이것도 뭐예요? 하느님이 나를 보내셨다면은 언제든지 나는 뭐예요? 떠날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때는 그래요. 경력, 연륜, 이것은 세상에서 통하는 거지 우리는 늘 하나님이 가라면은 떠날 수 있는 존재의 가벼움을 늘 지니고 살아야 돼요. 근데 자기가 이 공동체에서 뭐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머물러야 된대. 그거는 예수님의 삶하고 뭔가 좀 맞지 않아요? 예수님이 이 하루에 만난 사람이 치유가 일어나고 구마가 되고 여러 복음 말씀에 그들이 어? 탄복하고 그런데 떠나려고 하면은 그들이 잡으려고 하겠죠. 근데도 뭐예요? 나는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일, 사도직을 하는 데 있어서 내 일이 안 되려면 또 내가 식별해야 될 것은 뭡니까? 내가 이 자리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늘 떠나라고 할 때 뭐예요? 늘 가볍게 떠나요. 그래서 예수님이 파견하실 때 뭐 가지지 마라, 지니지 마라고, 이게 뭐예요? 유동성, 움직이는데 아주 유용한 상태로 늘 머물러 있으라는 거예요. 떠나라고 하면은 뭐 짐 챙기고 보면 이게 아니라 떠나라면 yes 하고 보면 떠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러한 떠남의 이 자유로움이 없는 것이 어떤 때는 뭐겠어요? 고인물과 같이 썩게 되는 거예요. 이 떠남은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이 행하신 것에 대해서 인간들의 그 칭찬과 인정에 무심해라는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또 떠나고 또 새로운 곳에 가서 뭐예요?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의 그 전달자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떠나라 해가지고 다 떠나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같은 곳에 오더라도 어떤 같은 일을 하더라도 늘 뭐예요? 새로운 일을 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어떤 내 연륜이나 내 경험은 뭐겠어요? 내 것이지 하나님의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는 제가 그 여러 곳에 가서 이렇게 뭐 강의를 할 때나 이렇게 할 때 그래요. 뭐 특히 뭐 음악 하는 분들 와서 아, 신부님 어떤 어떤 곡 좋아하셔요? 그래요. 아, 저는 좋아하는 곡 없습니다. 그러면 아, 어떤 그러면 어떻게 오늘 반주? 아니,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하시라 그러는 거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냥 각본에 짜여지는 거 그거 해야지 자기들이 하는 줄 알아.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그 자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이 사도직을 수행케 하시는 주체이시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귀 기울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먼저 우리가 집중해야죠. 이런 것이 훈련이 안 되면 뭐예요? 그냥 인간들 세계에서 인간들 수준에서 뭐예요? 하나님의 일도 아니면서 인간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착각들을 하고 그 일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다시금 이 예수님의 이 하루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셨고 가는 곳마다 뭐겠어요? 그 은총이 흘러 넘쳤겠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의 다른 곳에는 이런 말, 그 빵의 기적을 일으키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예요? 왕으로 모시려고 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 한가운데를 가로질러서 산으로 가셔서 밤새도록 또 기도하셔요.
이런 부분에서 예수님은 뭐예요? 신이셨지만 또 인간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의 한대와 인간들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그곳에서 뭐예요? 유혹을 받으셨지만 죄를 짓지 않았다는 거예요. 죄라는 것은 결국 뭡니까? 인간에게 다시금 들어가기보다는 뭐예요? 인간들에게 눈높이로 다가가셨지만은 결국 머물러야 될 자리는 뭡니까? 하나님께 머물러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외로이 밤을 지새우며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 이러한 예수님의 이 하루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하루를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그것을 예수님의 삶과 나의 삶의 어떤 차이점과 또 내가 노력해야 될 점들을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의 하루를 바라보면서 우리 하루가 얼마나 축복된 하루고 또 자비의 때요 구원의 날로 성화되기 위해서는 진정으로 우리가 따라 살아야 될 그 모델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걸 깨닫고 우리도 예수님의 하루와 같이 나의 하루가 예수님의 또 다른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